자, 흡착. 자, 이 흡착에는, 흡착은, 흡착은 이제 제가 외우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자, 화단에 뭐가 된다? 물을 반만 줘라. 요거. 왜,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물리 흡착이 있고 화학 흡착이 있어요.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얘네들은 화학 흡착은 뭐냐면 단분자층. 단분자층이다. 얘네들은 다분자층이다. 그 다음에 물리 여기서 작용하는 힘은 뭐냐면은, 자, 반데르발스 힘이다. 자, 얘네들은 뭐가 된다? 화학 결합. 즉, 뭐, 이온 결합이라든지, 뭐, 공유 결합이라든지, 요런 게 바로 얘네들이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흡착에는 분자간 응집력에 의한 물리흡착과 화학결합에 의한 화학흡착이 있다. 맞는 이야기죠. 다음에 물리흡착은 단분자층, 여기서 틀렸네. 단분자층이 아니라 뭐라 했어? 물리흡착은 다분자층이라 그랬죠. 따라서 니은이 틀려서, 기역이 맞고 니은이 틀렸으니까 어떻게 돼? 정답은 이 번밖에 없네. 그쵸? 자, 그러면 뒤에 저기 디귿 한번 보자. 화학흡착이 물리흡착에 비해서 활성에너지가 크고, 그 다음에 상온에서 흡착 속도는 물리흡착이 화학흡착보다 어떻다? 자, 빠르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자, 다음에 오십구 번 요거 효소 반응에서 속도 상수와 온도 관계를 나타내는 식은, 속도 상수와 온도 사이의 관계는 누구다? 아레니우스의 법칙이죠. 그래서 속도 상수는 어떻게 된다? 빈도인자 곱하기 어떻게 된다? 알티분의 활성화 에너지. 원래 이제 여기에 뭐냐면 K 해놓고 에이티의 M에 뭐가 된다? E에 알티분의 이에이 해서 N, N이 일일 때하고 영 점 오일 때, 그 다음에 영일 때 우리가 충돌이론, 전이상태 이론, 그 다음에 아레니우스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뭐가 돼? 피브이의 엔알티고, 비얼램버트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투과량에 따른 변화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반데르발스식은 실제 기체에 대한 상태 방정식이 되겠죠. 다음에 육십 번 이온결합 화합물은 해서 나왔는데, 이온결합 화합물은 주로, 주로 누구냐면 금속과 금속, 양이온과 뭐가 된다? 비금속 음이온이죠. 음이온. 여기서 요게 현재 그 이온결합 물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에이치씨엘이나 비에프 쓰리, 엔에이치 쓰리는 공유결합 물질이고, 염화나트륨 요거는 이온결합 물질에 해당이 되죠. 요거. 자, 다음에 육십일 번. 자, 이 육십일 번 같은 경우 요거 좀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이제 그 알카인, 알카인의 반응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요거는 뭐냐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씨에이치 쓰리.
자, 이렇게 하면, 자, 어떻게 되냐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냐? 여기에서 얘네들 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 H, C 해놓고 요게 떨어져 나가면서 이쪽으로 뭐가 들러붙냐면은, 어, 잠깐, 잠깐. 여기에서 얘네들 형, 그, 되는 게 뭐냐면 씨에이치 쓰리 씨 해놓고 뭐가 돼? 여기서 씨에이치 투 여기에 오에이치가 들러붙는데 이런 형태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 에놀 형태라 그랬죠. 에놀. 에놀 형태는 어떻다? 불안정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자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떨어져 나가면서 뭐 형성하냐면 얘네들이 바로 안정한 뭘 형성한다? 요거 keto form을 형성한다 그랬죠? Keto form. 그리고 이렇게 서로 양성자를 줄 수 있는 물질을 뭐라고 부른다? 서로 tautomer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른다라고 하는 것까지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은 여기서 enol form은 뭐가 된다? 불안정하기 때문에 전부 뭐로 바뀌어? 얘네들 안정한 keto form으로 간다. 왜? 얘네들이 어떻게 돼? 전자의 비편 제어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뭐가 됩니까? 정답은 아세톤이죠. 요거. 자, 다음에 투 브로모 투 쓰리 다이메틸 뷰테인으로부터 할로젠화 수소 제거 반응에서 제거 반응, 제거 반응 또 나왔네. 그러면 제거 반응은 뭐다? 요거는 요거 자이세프 룰이라 그랬죠? 자, 자이세프 룰에 의해서 어떻게 되면 투 브로모 해서 그 나왔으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C 해놓고 여기에서 비알 들어가고 그 다음에